국민들의 윤석열 재구속 탄원서 제출에 당황한 지귀연 재판부.
내란 수괴가 자유의 몸인 한 제2, 제3의 내란 가능성은 언제나 잔존합니다. 파면 이후에도 윤석열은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메시지를 내보내고 관저 퇴거를 늦추며 내란 동조 국민의힘 정치인들을 불러들여 호화 만찬 자리를 열어 대선 대응을 논의하는 등 여전히 살아있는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윤석열이 자유로이 움직이며 권력자로 행세할 수 있는 까닭은 재판부의 시간 단위 구속기간 계산으로 인한 전례 없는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의 지시에 따라 주요 임무 종사자들이 전부 구속된 와중에 우두머리만 자유롭게 활보하고 다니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내란 우두머리 피고인이 불구속된 상태로 내란 재판이 진행된다면 내란 청산의 길은 한없이 험난하고 길어질 것입니다. 계엄은 선포했지만 군정을 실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쿠데타가 아니다. 대통령이 직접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으니 군정은 당연히 필요가 없습니다. 검찰은 금방 끝날 것이라 6월 사태는 없었을 것이라고 국무위원들에게 알렸다. 군경을 투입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을 체포하고 입법부를 전복하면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막을 수 있었을 테니 계엄이 금방 끝났을 것이란 자백이나 다름없습니다. 범죄 혐의를 부인하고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뻔한 거짓말을 늘어놓는 내란 우두머리가 구속되지 않을 이유를 찾는 것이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상 초유의 헌법 질서 파괴자에게 어울리는 집은 세금으로 경호를 받는 서초동 호화아파트가 아닌 감옥입니다. 재판부에 촉구합니다. 모두의 안전과 완전한 내란 종식을 위해 내란 우두머리 피해자 윤석열을 재판부의 직권으로 즉시 재구속하십시오. 이에 대한민국 국민 1010만 6,754명의 이름으로 윤석열 재구속 촉구 탄원을 제출합니다. 사법부와 중앙지검, 이 건물 청사를 관리하는 고등법원장이 그 뒷배일 것입니다. 지귀연 재판부가 지하주차장 통로 출입을 다시 재검토한다는 말을 흘리며 재판 시작 전 영상공개로 총을 치려고 하는 것인데, 저희는 이런 헌법 위에 군림하는 지귀연 재판부에 대해서 그 대가를 반드시 묻고 책임을 추궁할 것입니다. 오늘이 그 서막일 것입니다. 10만 시민이 분노가 모여서 이 탄원서를 제출하고 재구속하지 않을 시 지귀연 재판부는 더 큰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윤석열이 내란 수괴로 법의 단죄를 받을 수 있도록 다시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윤석열의 재구속을 촉구합니다.